내가 작사가가 되고 내가 지은 가사를 전 세계 합창단이 함께 부르는 모습 상상해 본 적 있나요? 지구 곳곳에서는 갈등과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전쟁은 어린이들의 일상을 빼앗아갔습니다. 어른들의 전쟁으로 가족도 친구도 학교도 잃어버렸습니다. 우리의 노래로 이 어린이들이 다시 평화로운 세상을 꿈꿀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이천이십 년 팔월 전 세계 어린이들이 모여 여러분이 쓴 가사로 평화를 노래합니다. 자, 그럼 제칠 회 월드비전 세계 어린이 합창제 평화의 노래 가사 공모전은 어떻게 진행될까요? 제칠 회 월드비전 세계 어린이 합창제 평화의 노래 가사 공모전의 주제는 평화, 전쟁 없는 세상입니다. 합창곡에 적합한 삼백 자 이내의 가사에 평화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담아주세요. 십팔 세 미만의 아동 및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. 우수작을 선정하여 시상할 예정이니 평화로운 지구마을을 꿈꾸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월드비전 홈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. 여러분의 목소리로 지구마을 어린이들에게 평화의 메시지를 전해주세요.